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한 주간 동안 두려우면 사나워진다는 제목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두려우면 사나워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왜 두려워지는가라는 질문을 먼저 근본적으로 해봐야 합니다. 이 갈라디아서 말씀에서는 사람이 왜 두려워지냐 그러면 율법주의자가 되기 때문에 두려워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주의자는 여러 가지로 의미를 이야기할 수 있지만 자기의 잘잘못을 근거로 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켜야 복받고 지키지 않으면 내가 벌받는다는 그것을 근거로 해서 신앙생활하는 삶의 방식, 이것을 율법주의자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복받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저주받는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근거, 신앙의 근거가 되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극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왜 극우파가 생깁니까? 그것은 바로 두려움 때문에 극우파가 생기는 것입니다. 앞에 극자가 극단적으로 간다. 이건 언제나 그것을 그렇게 행동하게 하는 그들의 연료가 뭐냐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입니다. 사람들이 극단적으로 행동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식이 뭐냐면 두려움을 조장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극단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현대사회는 두려움을 바로 판매하는 세상이지요. 상품도 두려움을 조장해서 상품을 팝니다. 이거 안 쓰면 당신 뒤처져집니다. 이거 안 쓰면 당신의 피부는 망가집니다. 이거 안 쓰면 당신의 몸은 질병에 듭니다. 늙어서 고생합니다. 뭐 끊임없이 이렇게 두려움을 파는 것이죠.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면 나라 망합니다. 이렇게 해야 나라가 됩니다. 극단적으로 두려움을 이렇게 팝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극단적으로 행동하게 만듭니다. 사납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 15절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서로 물고 먹습니다. 아주 개싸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피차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여러분 두려움의 무서움입니다. 두려움은 그냥 두렵다 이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서로 물고 먹는 피차 멸망하는 데까지 바로 우리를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이 어디서 나오냐면 바로 우리의 삶의 근거를 우리의 잘잘못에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살아야 잘 되고 못 살면 우리가 망한다. 그래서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잘못 살면 안 돼, 잘 살아야 돼, 잘 살아야 돼. 뭐 가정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심지어 교회에서마저 잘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디 하나 평안이 없어요. 학교에 가도 쉼이 없고, 여러분 가정에 가도 쉼이 없고, 심지어 교회에 와도 쉼이 없어요. 여러분과 저를 주님께서 예수 믿게 하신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죄사함 주기 위해서 예수 믿게 했죠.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죄사함이 궁극적 목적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다 이 말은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목적은 아닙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뭡니까? 여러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꺼내냈어요. 죄에서 꺼내냈어요. 마귀에서 꺼내냈어요. 사망에서 꺼내냈어요. 그게 구원의 끝입니까? 아닙니다. 분명하게 성경은 말합니다. 안식을 주려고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이 뭡니까? 참된 쉼이죠. 참된 쉼은 뭡니까? 사랑하는 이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가 어디서 끝납니까? 출애굽기 처음 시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출애굽기서가 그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그냥 폭압 앞에 괴로워해요. 죽을 지경이에요. 아우성 치는 거죠. 쉴 수가 없어요. 하루도 쉴 수가 없어요. 그들은 끝없는 노동, 일하는 게 나쁜 겁니까? 아니죠. 그런데 두들겨 맞으면서 여러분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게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리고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잖아요. 그리고는 출애굽기가 가장 나중에 마치는 게 뭡니까? 뭐냐면 성막이 완성이 돼요. 그리고는요, 성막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모세가요, 여러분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출애굽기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건져내는 게 목표가 아니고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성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즘 우리는 예배드려도 하나님의 임재를 못 느껴요. 안식이 없어요. 기도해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 못해요. 찬양을 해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을 못해요. 우리가 봉사를 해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는 봉사를 못해요. 항상 우리는 겁나요. 예배 잘못 드리면 벌 받지 않나? 기도 잘못하면 벌 받지 않나? 뭐 늘 우리는 그래요. 그래요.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요, 잘잘못을 근거로 해서 복받냐 저주받냐를 우리가 늘 생각하는 신앙생활, 생각하는 삶의 방식을 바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으면 복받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모든 죄에서, 모든 저주에서 저와 여러분은 보호받는 거예요. 우리가 잘해야 보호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해야 복받는 것이 아니고요. 잘못하면 저주받는 게 아니라 예수 안에 있으면 여러분 누구도 정죄함이 없어요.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역사해요. 잘못하려고 애쓸 필요는 없지요. 죄질라고 여러분 열심 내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 잘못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죄질 수 있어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작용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자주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요셉 이야기에는요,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이 나옵니까? 동생을 팔아버린 놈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형들에 의해서 팔려간 놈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누가 나옵니까? 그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멍청하게 있는 놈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요셉을 동생을 팔아버린 형들 아닙니까? 팔려간 놈이 요셉 아닙니까? 멍청하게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야곱 아닙니까? 여러분, 그 셋 중에 누가 복을 받아야 되겠어요? 한 명도 복 받을 사람 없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아브라함의 후손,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라운 거죠. 동생 팔아먹어갖고 그들은 구원을 받아요. 팔려가가지고요, 그들이 복을 받아요. 그가 복을 받아요. 멍청하게 있어갖고 복 받아요. 저는 여러분에게 동생 팔아먹어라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멍청하게 살아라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어리석음보다, 우리의 멍청하고 무관심보다, 우리의 무력함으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형들한테 팔려가는 그런 자가 된 그것보다요, 여러분 큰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못난 것보다 큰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잘못한 것보다 더 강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수예요, 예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어떤 분이 그래요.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면, 목사님 성경 좀 봐보세요. 신명기 특별히 봐보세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면 복받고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저주받는다고 그렇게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그럼 목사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살면 복 받는 게 아니고 예수 믿어야 복 받고, 하나님 말씀 안 지켜도 안 지켜서 저주받는 게 아니라 예수 안 믿어서 저주받는다, 이 말이 아니잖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 지켜야 돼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줘요. 너 말씀 지켜야 돼. 그럼 복 줄 거야. 너 말씀 안 지키면 너 저주 줄 거야. 신명기 28장에 보면 특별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복 받는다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저주 받는다는 그 내용이 훨씬 길어요. 여러분, 그런 말 받으면 여러분 어떻게 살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 것 같죠. 그렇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복 받아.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너 저주받아. 그러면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당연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신명기서가 왜 기록이 돼 있느냐? 이걸 아셔야 돼요. 인간은요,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인간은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사는 존재라는 걸 가르쳐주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자식들한테 그러잖아요. 여러분 자식들한테 한 손에는 100만 원 들고 한 손에는 몽둥이 들고, 너 엄마 말대로 하면 내가 100만 원 줄게. 너 안 들면 너 몽둥이로 두들겨 맞아. 이렇게 해도요, 인간은 안 돼요. 인간은 안 돼요. 그러면 인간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놀라워요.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낼 때 10가지 재앙을 베푸시고 홍해바다 가르시고 또 반석에서 물 나오게 하시고 아침마다 만나가 내려오게 하시고 그렇게 하셨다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말씀대로 살면 복받고 말씀대로 안 살면 저주받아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아요. 못 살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어디로 끌고 가요? 바벨론으로 끌고 가요. 여러분, 바벨론은 어떤 곳이에요? 바벨론은 여러분 아브라함의 고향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거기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 갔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기적을 행하시고 이적을 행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줘도 말씀대로 못 사니까 다시 어디로 데리고 가요? 원래 거기 출발했던 바벨론으로 데리고 가요. 바벨론으로 데리고 가요. 데리고 가가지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셔요. 그게 뭐냐면 에스겔 말씀이에요. 그 에스겔 36장 26절에 보면 이렇게 돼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바벨론에서는 뭘 주셨죠? 약속을 주셨잖아요. 약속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바벨론에서. 그런데 그래서 데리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영광의 주님이 나타나서 사도행전 7장에 보니까 영광의 주님이 나타나서 약속을 주시고 바벨론에서 데리고 나왔어요. 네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내가 이렇게 복 줄게. 이 약속하시. 아브라함이 그 말씀 믿고 따라왔어요. 따라왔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받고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를 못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이 폐해지게 된 겁니까? 우리의 불순종으로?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다시 아브라함이 이 약속받았던 그 자리에 데리고 와가지고 뭘 약속하셔요? 성령을 약속하셔요. 너희들에게 내가 주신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을 너희들이 순종으로 지키지 못했어. 이제 내가 이 약속을 바로 나의 영, 성령으로 내가 지키겠어. 다시 약속하셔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 데리고 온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그건 뭐냐면 바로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인간의 순종에 맡기지 아니하시고, 아니 인간의 순종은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경험하게 하시고 다시 바벨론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뭘로요? 성령을 약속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리고 예수가 오셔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시니 구원을 완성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약속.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2장 말씀을 보시면은요, 아브라함의 약속이 이루어진 걸 알 수 있어요. 거기에 보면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잖아요. 뭐라고 말하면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할 거야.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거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근데 사실 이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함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아니, 인간은 이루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순절날에 성령이 임하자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들이요, 복이 돼요. 그리고요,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자 바로 거기에 있던 16개국 모든 민족 사람들한테요, 복을 전해주는 사람이 돼요. 창세기 12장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거예요. 성령 받은 사람들을 통해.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된다. 이 말이 뭐냐면 창세기 12장에 나와 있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 이 말씀의 성취예요. 뭘로 이루어져요? 인간의 순종으로는 안 돼요. 어떻게 돼요? 성령으로 돼요. 성령으로. 성령으로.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근거는 언제나 뭐가 돼야 되냐면 예수가 돼야 돼요. 그리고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가 내게 바로 주와 그리스도 예수를 내가 하나님으로 믿게 하는 이 성령에 의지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내 순종을 의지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종교적 열심을 근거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의지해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신앙생활을요, 내가 종교생활을 했다. 내가 예배를 드렸어. 내가 예배를 안 드렸어. 내가 오늘 기도를 했어. 내가 기도 안 했어. 이것이 늘 우리에게 두려움을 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언제나 성령을 근거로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을 의지해서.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렇게 돼 있죠. 16절에 보십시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나오잖아요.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 즉 내가 잘하고 못하고가 내 인생을 바로 복받게 만들고 저주받게 만든다는 생각을 쫓아 신앙생활하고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서로 물고 먹는, 결국 함께 멸망하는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요. 예수 믿고 살아가요. 나는 예수 믿어. 예수 안에 있는 자에는 정죄함이 없어. 예수 안에서 모든 게 합력의 선을 이루어 이걸 믿어요. 그리고 나는 오늘 또 이렇게 살게 하시는 성령을 의지해서 살아가요. 내 안에 지금 성령이 일하고 계신다. 이렇게 믿고 살아요. 이게 로마서 8장을 여러분 오늘 가셔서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일한 것을 주목하고 살지 말고 하나님이 지금 내 안에서 일하고 있는 걸 주목하고 살라고 돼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령을 따라 사는 거예요. 내 안에 지금 임하신 성령이, 하나님이 지금 무슨 일하고 계신가를 주목해 사라는 거예요. 이게 성령을 따라 사는 거예요. 내가 한 일을 주목해서 살아가는 것이 뭐예요? 그것이 육체의 소욕이에요. 그것이 바로 육체의 일인 거죠. 오늘 하루를 여러분과 제가 살아갈 때요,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근거를 예수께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예수가 하신 일을 가지고 그 일을 바로 하고 계신 성령님을 주목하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그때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무슨 일이 벌어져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 사람이 돼요. 이제 이게 로마서 5장의 이야기입니다. 이상합니다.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이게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예수께 붙들려 있는 삶인 것을 기억하고 성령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생각하면서 주님, 오늘도 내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을 주목하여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가게 하시고 내 행위를 근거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근거로 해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직장을 위해서 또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십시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아동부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섬기는 김주영 목사님과 교사 순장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승찬마을 장로님과 순장 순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전반기 양육과정과 필리핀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오늘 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민족과 이 나라와 또 북한과 저 열방을 위해서 지금 끝없는 세상이 너무너무 지금 복잡합니다. 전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상황으로 세계가 초긴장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불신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용하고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고 지금 세상이 그러고 있습니다. 아주 무서운 세상이 돼가는 걸 보게 됩니다. 주님, 이 땅에 이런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항상 성경을 주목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세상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지구촌을 주의 긍휼과 자비로 덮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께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